안녕하세요. 목양 일교구 남성 공동체를 섬기고 있는 교구장 조성경 집사입니다. 일교구 남성 묵별과 함께 겸손하게 맡은 바 직분을 충성되이 감당하며 하나님 나라 확장에 최선을 다하는 한 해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직 말씀, 오직 기도, 오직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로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영혼 구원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세계로 교회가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 주일 저녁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잠언 12장입니다. 온전히 집중하는 마음으로 함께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깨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그 지하비의 멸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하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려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비천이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채하고도 음식이 핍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궁유은 잔인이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부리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악인은 입술의 혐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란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공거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른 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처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운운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부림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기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거짓은 언제나 사람을 사랑하지 않고 이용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공경에 빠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거짓의 입술, 거짓의 혀가 있다면 단절해야 합니다. 입술과 말에 진실, 배려, 선함, 분별, 사랑이 있는 충고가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입술과 말이 은혜를 끼칠 것입니다. 은혜 가득한 말로 덕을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